평창군이 추진하는 야시장 축제의 활성화를 위해 마련된 우리춤 우리가락 어울림 한마당이 평창읍 야시장 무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나래우레 무용단이 주최 주관하고 한누리예술단과 전통연희예술원 마주가 협찬했으며 강원특별자치도와 평창군, 평창관광문화재단이 후원했습니다. 공연에는 군민과 관광객 등 약 백 명이 함께했습니다. 전통연희예술원 마주의 사물놀이를 시작으로 나래우레 무용단의 부채춤, 한누리예술협회의 부채입춤 등 다채로운 전통무용과 음악이 무대를 채웠습니다. 이번 공연은 평창군민과 관광객들에게 전통예술의 아름다움과 멋스러움을 알리고 지역 문화와 예술의 가치를 널리 홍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이번 어울림 한마당을 통해 평창 지역에서 쉽게 접하기 어려운 고품격 전통무용과 가락을 선보임으로써 주민들에게 자긍심을 높이고 출연한 무용사와 악사들에게는 전통 계승에 대한 자부심을 심어주는 계기가 됐습니다.